감옥탈출! <laughs>
아, 웃겨가지고 타이밍 놓쳤네. 아.
자, 오늘은 뭐죠?
자, 감옥 탈출. 우리 저번에 CCTV 퓨즈 박스 전기 끄는 것까지 기억나냐?
그럼.
자, 이 감옥 탈출은 우리가 해야 할 핵심 임무가 있어. 탈출하기 전에 그 임무를 완수하지 않으면은 탈출 실패로 간주가 되거든.
문 밖으로 나가더라도
그 임무를 완수를 해야 되는데 오늘 그 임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줄게.
메인 퀘스트 같은 느낌이구만?
아직 아, 맞다, CCTV.
어? <laughs> 존재를 까먹으면 이렇게 된다.
우리가 의뢰 같은 걸 받았는데 이제 이 감옥에 중요한 사람의 데이터가 있다는 거야.
어허.
우리를 도와줄지도 모르는. 그래서 우리 그 사람의 데이터를 여기서 빼서 탈출해야 돼.
도둑질 또 해야 되네.
자, 일단은 높으신 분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방을 찾아야 되거든. 아, 여기네, 여기. 딱 봐도
아, 누가 봐도 여기 안에 교도소장 딱 있을 자리 같은데?
딱 있을 것 같은 이런 느낌. 여기서 데이터를 빼와야 되는데 여기 컴퓨터에서 빼갈 수 있거든. 어떻게 빼가느냐. 우리의 조력자가 있어. 무슨 파이프 방을 찾아야 되거든. 아, 여기 있네.
어.
파이프 방에 보면은 이제 여기 상자가 있어. 이 조력자가 미리 준비를 해두고 간 거지, 여기에. 여기 이제 USB가 있습니다.
호호.
USB 챙겨다가 이제 저기서 데이터 빼가면 되는데, 뭐 어떻게 뭐 CCTV 뭐 어떻게 어떻게 하고 여기 앉아 있는 사람이 있을 텐데 그 사람이 뭐 자리를 비우는 시스템 같은 걸 만들고 그러겠지. 여기에 뭐 비밀번호 같은 것도 잠겨 있을 수 있는데 그 비밀번호도 내가 어떻게 알아낼 방법을 따로 만들 거고, 여기서 데이터를 뽑아서 데이터를 가진 USB를 가지고 탈출하면 되는 거야.
Real main quest네. 재밌겠다.
그런 느낌인데 그 작업의 첫 번째 CCTV 룸 솔직히 배전함까지 갔다가 오는데 너무 짧잖아, 시간이.
첫 번째. 짧긴 해.
그 시간을 늘려야만 해, 우리는. 그러기 위해서는 수면제가 필요합니다.
수면제? 간수를 재우려는 목적이구만?
그렇지. 자, 그러면 의무실을 찾아야 하거든. 일단은 기본적으로 의무실은 들어와도 위험도가 오르지 않아.
어.
근데 이거 상자 한번 열어볼래?
우와.
그 상자를 여는 순간 이렇게 위험도가 올라가면서 체포가 되거든. 결국에는 CCTV 룸을 한번 자리를 비우게 해야 돼.
이거였을걸? 십자, 의, 십자, 니은 뒤집어진 거?
아, 이거 중요한 건 이제 CCTV 룸과 의무실의 위치를 정확히 기억해야 된다는 거. 플러스 으, 플, 니은 그거 자르고 바로 의무실로 가. 전기를 고치고 되돌아가기 전에 서둘러서 수면제를 꺼집어낸 다음에 CCTV 룸으로 바로 달려가는 거지. 경비원이 돌아오기 전에. 자, 지금 자리를 비운 상태라서 위험도가 오르지 않는데 여기 커피가 있어.
어허. 오! 수면제를 넣는다.
그걸 누르면 수면제가 들어간 거야. 이제 나와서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
오.
지금부터 우리는 5시간의 시간이 생겼어, 이제.
5시간이나.
그 USB 뭐 한다든지 뭐 그런 거 작업을 시작하면 되는 거지. CCTV가 기록이 남거든. 5시간 후 이 간수가 깨어나기 전에 우리는 그 CCTV의 기록을 삭제하러 다시 한번 이 CCTV 룸을 찾아와야 돼.
시간 배분이 중요하겠네.
데이터를 한번 삭제를 하고 다시 우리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일상으로 돌아가면 되는 거지.
시간 배분이 매우 중요하겠구만. 타임 어택이네 진짜.
그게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첫 번째 작업이다. 근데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첫 번째 작업이 바뀔 수도 있어.
아, 일단 요렇게 될 것이다 이제.
그렇다. 감옥 탈출.
수면제.